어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기억해둘 말씀. 기억절은 신명기 11장 13절 말씀이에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라. 오늘의 주제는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경배한다. 혹시 여러분의 엄마 아빠도 이런 말씀 하시나요? 쓰레기 버리는 것 잊지 말아라. 개밥 주는 것 잊지 말아라. 그건 순종하기를 잊지 말라는 뜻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드디어 약속의 땅에 들어가려 해요. 하지만 함께 가지 못하는 모세. 어떤 말을 남길까요? 모세가 요단강 넘어 약속의 땅을 슬픈 눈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모세는 백성들과 그 땅에 함께 갈수 없어 슬픈 마음에 하나님께 간절히 빌어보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셔요. 더 이상 이 이야기는 하지 말거라. 그 땅을 볼 수는 있지만 들어갈 수는 없단다. 모세는 더 이상 묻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와 뜻을 받아들이기로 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을 생각하니, 이제 누가 모세 대신 지도자 역할을 맡아줄까요? 모세는 하나님께 좋은 지도자를 보내달라고 기도해요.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새 지도자로 뽑았다고 하시네요. 여호수아는 아론이 죽은 후부터 모세를 돕던 사람이에요. 여호수아가 지혜와 믿음의 사람인 걸 알기에 모세는 하나님의 선택이 만족스러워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마지막으로 할 일을 주셨어요. 백성들이 신의 산에서 십계명을 받고 벌써 오랜 세월이 흘렀어요. 지금의 어른들은 그 당시 어린아이였거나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었지요. 그러니 다들 신의 산에서 있었던 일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 율법을 한번더 선포하여 백성들이 새 땅에서도 따를 수 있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백성들을 불러 모으는 모세의 얼굴이 거룩한 빛으로 환히 빛나고 있어요. 모세가 영롱하고 지혜로운 눈으로 수천 명의 백성을 둘러보아요. 이제 마지막 말을 남길 시간이에요. 모세는 북받친 감정으로 지금까지의 일들을 읊어 주어요. 애굽의 노예였던 그들을 하나님께서 구하신 일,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베푸신 일들, 홍해를 가르고 걸어서 건넜던 일, 광야 생활 동안 음식과 물이 끊이지 않았던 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일. 이들의 부모들이 투덜대고 불평하며 우상을 숭배하는 죄를 지었던 일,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 40년 동안 광야에서 떠돌아다녔던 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큰 인내심과 사랑, 용서와 은혜, 모세는 또 하나님의 법이 그 어떤 나라의 법보다도 지혜롭다고 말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지혜의 표본이며 다른 나라들을 돌보아야 합니다. 모세는 가나안이 얼마나 좋은지도 얘기해 주어요. 그다음 모세는 율법을 다시 하나하나 말해 주어요. 백성들이 잊어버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까 걱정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하면 누리게 되는 놀라운 축복부터 말해요. 풍성한 음식과 행복한 가족 좋은 지도자, 적군으로부터의 보호하심. 그 다음은 불순종하면 땅을 잃게 되는 저주에 대해 말해요. 평화도 안전함도 없이 두려움과 슬픔, 질병으로 고통받으며 살아야 하지요. 그렇게 모세는 노래를 마쳐요. 이 노래가 바로 신명기 32장이에요. 신명기 32장은 하나님이 과거에 보여주신 놀라운 사랑, 앞으로 일어날 일들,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으로 인한 최후의 승리를 이야기해요. 여러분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시오. 이 말씀은 헛된 말이 아니라 여러분의 생명입니다. 백성들은 이 노래를 외워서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해요. 그래야 하나님이 어떤 일을 베풀어 주셨는지 오래도록 기억할 수 있어요. 이후 모세는 모압 땅 느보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거기서 약속의 땅을 한번더 바라보았지요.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으니라. created and produced by falvo fowler this podcast is read by franita buddy fulwood for gracelink.net animation and artwork by giogo godoy audio is post-produced by faith Toh at studio el piso in singapore the theme music is by clayton kinney the audio engineer was maurice bailey